자, 예, 아니,
제가 우리 저 바른미래 당내 당내 이견을 좀 얘기를 하죠.
당내 사실 찬성파이시기 때문에.
당내 이견.
당내 여자 여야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여인가요, 당내?
음, 제가 여죠, 여. <laughs> 이, 이, 이 이슈에 관한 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 하태경 최고께서 말씀하신 게 의회주의를 부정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예.
잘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자유한국당이 소외됐다는 거 아니에요. 제일 야당이. 근데 어, 사실은 자유한국당이 나머지 네 당을 따돌린 거죠.
셀프 왕따예요.
우리 지금까지 쭉 경위를 보면 작년 칠월에 정개특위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이 석 달 동안 그 위원 명단을 제출하지 않아 공전이 됐어요. 그래서 시월에 명단이 제출됐어요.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적극 검토한다.
더한다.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렇죠.
비례대표 확대 및 비례지역구 의석 비율 등은 정개특위 합의에 따른다. 이렇게 합의를 했단 말이에요. 나경원 원내대표가.
그게 연말 오당 합의 아니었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단식 끝에 의논해.
나경원 원내대표가 거기에 대해서 사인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그로부터 한 서너 달 뒤에 의원 수를 삼십 명 줄여서 이백칠십 석으로 가자.
비례대표 없어요.
비례대표 없애버리자. 자기가 사인한 내용하고 완전히 거꾸로 된 내용을 합의 아니라고 뚝 내놓고 이걸로 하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정성이 없고 이거 방해하겠다는 것밖에 아니, 안 되잖아요. 자, 그런 그 여, 여태까지의 경과를 보면 자유한국당을 따돌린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의회주의 부정입니까?
또 하나, 또 하나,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네.
또 하나 첨부를 하자면은 이게 패스트트랙이 된다 그래가지고 논의하지 않, 아, 말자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언제든지 자유한국당이 와서 정개특위뿐 아니라 나와가지고 선거법에 가서 허심탄회하게 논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거부하기 때문에 이걸 걸어놓은 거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거 자체가 관련된 이런 토론, 이런 부분에 한 번도 관심이 없었던 이런 그 자유한국당을 갖다가 논의의 테이블로 끌어들이기 위한 최소한의 강제장치로 이걸 한다는 말이죠.
그 한국당이 이 태도를 바꾼 거 맞고요. 뭐 비판받아 마땅하고요. 근데 이제 선거법은 특수한 법이에요. 게임의 룰에 대한 법이에요. 일방이 억지 몽니를 부리더라도 이걸 일방적으로 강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국회 관행이고. 그래서 헌법과 선거법 항상 그래 왔어요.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우리 바른미래당 내에 음. 상당수 의원들이 이거는 어, 한국당도 밉지만 그렇다고 한국당 핑계로 밀어붙이는 것도 안 된다고 이제 음. 생각하는 거고요.
이게 어느 게 더, 무엇이 더 중요하냐, 중요하냐라는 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 정치가 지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이렇게 패러다임이 바뀔 수 있는 그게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 아닙니까? 양당제에서 다당제로 이행하는 그런 제도적인 기반을 만들자라는 건데, 그래서 표의 뭐 비례성과 대표성을 높이자. 이게 이제 한국 정치의 굉장히 큰 도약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중요한지 아니면 선거제 개편을 합의로 해야 되는 그런 뭐 법도 아닌 관행. 근데 또 한, 한쪽이 계속 몽니를 부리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관행을 우리가 고수하는 게 그게 더 중요한지, 이거를 판단해야 된다는 얘기고요.